여러분 편안한 밤 되십시오. 저는 제주도에 가기 위해서, 어, 삼천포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배는 이십삼 시에 출발을 해서 제주도에 조-, 도착하는 시간은 아침 일곱 시에 도착을 합니다. 저는 제주도로 여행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에 승선을 했습니다. 아, 이렇게 매트리스하고 간단하게 덮을 수 있는 이불, 아, 그리고 저쪽에 테레비도 있습니다. 우리는 제일 먼저 들어와서 이렇게 매트리스 깔고 지금 준비, 잘 준비를 해놨습니다.
컵이 작은 거야.
아. 자, 승선을 했는, 했는데 여기, 아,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에서 커피를 사는데 커피가 얼마냐? 천오백 원입니다. 그래서 천오백 원을 주면은 요 컵을 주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와서 눌러서 마시면 됩니다. 요거를 받아서 옥상에 올라가서 시원한 데서 탁 트인 데서 먹으면 좋겠죠.
옥상?
어.
자기도 왜 옥상이래?
<laughs> 갑판. <laughs> 갑판에 올라가겠습니다. 아, 배에서 야식으로 먹을 새우를 사갖고 왔습니다. 아, 지금부터, 어, 야식을 먹어가면서 배가 출항을 하는 것을 기다리겠습니다. 자, 배가 출항을 했습니다. 출항을 해서, 어, 그 진동에 의해서 카메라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육지와 조금씩 멀어지고 있습니다. 출항했잖아.
어디?
육지하고 멀어지고 있잖아. 저 방파제하고. 지금 시간은 아침 여섯 시. 여섯 시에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호태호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해서 보니까 아, 아침 일곱 시인데 카약을 타고 있는 학생들이 있네요.
아, 저희는 어, 시간을 때우러 잠깐 이호태우 해수욕장에 도, 들렸습니다. 서울에서 비행기를 타고 제주공항에 어, 일곱 시 사십 분에 도착을 하는 지인이 있어서 픽업을 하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잠깐 시간을 때우려고 어, 이호태우 해수욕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공항으로 슬슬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성산 일출봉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考える人によって自然に関するだけに景観をしています。
근데 옆에서 짝꿍이 자꾸 장량을 치네요.
その三日本は大韓民国の遺産だけでなく、全世界が共に共有し、保護しなければならない重要な自然遺産です。
짝꿍 한 말씀 하시지. 아, 그러지 말고.
아, 빵꾸난 돌을 밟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날 오천 원씩 투자해서 꼭 올라가야 됩니까?
어, 무료 통로가 저기가 있는지 몰랐지.
일출봉에 해도 못 보고 구름만 보고 안개만 잔뜩 보고 비만 보고.
그러게. 저쪽이 좋은 코스인데?
그래서 늘 느끼지만 신랑을 잘 만나야지 개고생을 안 합니다.
<laughs> 아니요, 무료 코스 가는 거하고 여기 가는 거하고 뭔 상관이 있어서.
남편이 똑똑하면 이런 걸 진즉에 알았겠지.
<laughs> 자, 어떻게 알아, 이씨. 그래서 장가를 잘 가야 됩니다. 마누라가 똑똑했으면 이만 원 안 드리고 갈 수 있었는데. 성산 일출봉 정상까지 왔는데 구름이 많이 껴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안개만 보여요, 안개만. 알았어요. 바다도 안 보이고. 이야, 안개가 그냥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네.
아가 너무 힘들었어? 네. 어디서 왔어? 경기도 인천에서 왔어? 멀리서 왔네.
너무 멋있다, 그지?
야, 안개가 거칠라고 들으니까 수,
그니까 싹 빠져버려. 어, 아.
아,
다 보여, 다.
저거 맞잖아요, 자기야.
아, 그러네.
제가 그랬잖아.
아, 안개 속이니까 언덕으로 보이더니 한라산이었네.
여기서 사진 다 보이나? 음, 여기도 보이네.
야, 일출봉에 다시 올라가. 안 되겠어.
안 돼. 저 위에는 아직 구름이야. 하늘이 엄청 하얘졌어. 어디 보자. 어머야, 너는 뭐, 시야도 넓다, 야. 그 다음에 하늘을 봤네. 어, 저 위에 막 구름 지나간다. 왜 걸려? 올라갈 때 좀 괜찮을 거야. 시장인데.
우리 내려갔을 때 저거 못 봤다니까?
야, 근데 안개가 순식간에 걷히냐, 그렇게?
어, 그니까.
그래, 네가 쉬는 바다로.
언니, 그거 하늘 때도 예쁜데 얘도 예뻐. 어, 그래? 어, 이것도 예뻐. 내려가는 것도? 우리 내려오자. 다영아, 몸을 이렇게 웅크려봐. 그럼 이모가 안아갖고 절로 바다로 던질게. 그러면 수영하고 와. 수영 잘하지?
자, 성산 일출봉에 올라갔다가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저 위에 올라갔을 때는 안개가 많이 껴갖고 아무것도 안 보였었는데, 어, 내려오는 중간에 안개가 걷히는 모습이 아주 멋있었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으니까 이제 시원한 음료를 사가지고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저녁은 회하고 소주 한 잔, 그리고 홍어, 묵은 김치, 그리고 삼겹살을 구워가지고 저녁을 먹게, 먹을 겁니다.
우리 삼촌 다 어디 갔대?
아, 여기
사장님 참 좋다고 얘기해줘.
여기다?
상추, 고추, 어, 이렇게 다 있고, 아, 여기가 무슨 펜션이지?
어, 양이
낭만 펜션.
낭만 펜션.
너무 좋다고, 사장님.
예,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고 좋습니다. 선물도 주시고 <laughs> 불도 다 피워주시고, 아, 사장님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주도 흑돼지를 사가지고 지금 숯불에다가 좀 바베큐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다 익으면은, 어, 술 한잔하고 먹고서, 어, 잠깐 산책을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야, 막 움직여. 이거 어떻게 굽 잘 굽고 있습니까?
예, 잘 굽고 있습니다. 아, 좋다. 아, 이제 살짝 한번 들어주고.
캠프파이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고기가 완전 장작이 되고 있어요. 장작이.
<laughs> 장작이 아니고 코팅 입히는 거라니까. 불향을 갖다가 코팅을 입히는 거야.
코팅이 왜 새까매?
끓음. <laughs>
끓음.
자, 이렇게 구워진 걸, 저 뭐야, 홍어하고, 어, 상, 어,
요 위에다가 올려, 올려?
홍어하고 해서, 어, 신김치하고 묵은김치, 거기다 술 한 잔.
삼합으로. 그만. 다 된 거 아니에요?
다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사를 오세요.
아, 이거 잘 구워진 걸 갖다가 친절한 사장님을 한, 한 점을 드려야 되는데, 사장님이 지금 바빠.
갖다 드려. 근데 여기도 또 있어. 이거 마저 구워야 돼.
어. 아니, 좀 보세요, 그냥. 음. 가서, 바, 바로, 바로 몰아.
됐을 때 먹어.
이쪽으로. 없는 대로. 어, 어이구.
여기다 올리면 안 돼요? 여기다 올려.
아, 이거 고양이 주면 된다, 이거.
아니, 여기다 올리면 바삭하게 사라지지.
여기다 그런가?
그럼. 저기 여기다 올려갖고.
여기다? 이거 라면 끓여 먹을 건데?
이렇게, 이렇게 걸치면 돼.
거기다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어때?
기름이 아.
이거 먹고서 고 어떡하려고. 아니, 다 숯불 다 거기다.
숯불 있을 때 구워야 돼요.
자, 잘 구워진 삼겹살 바비큐와 그리고 홍어, 그다음 그리고 신김치, 막걸리가 있습니다. 자, 요걸 먹고 막걸리를 한 잔 쫙 하겠습니다. 저녁 식사를 마치고 해변가에 산책을 나왔습니다. 밤 풍경이 아주 아름답네요.